오늘의 주인공은 칠십 세 김영자 씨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아들 김재호, 그 가족의 이야기죠. 김 씨가 남편을 일찍 여인 후 홀로 애써 키워낸 아들은 오 년 전에 결혼을 해서 김 씨가 사는 대구에서 멀리 떨어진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 년이 흐른 지금까지 김 씨가 아들 가족을 만날 수 있는 때는 오직 추석 한 번뿐이었습니다. 어머니 설에는 처가에 가야 하고 추석에만 내려갈 수 있어요. 결혼 첫 해 아들에게서 들은 말이었습니다. 아들의 처가는 아들 부부와 같은 서울에 있었지만 대구까지는 꽤 먼 거리였습니다. 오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죠. 아들의 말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했고 어차피 제사도 지내지 않으니 명절은 김 씨에게 단순히 아들을 보는 날이라는 의미 외에는 특별할 게 없었습니다. 다만 일 년에 두 번 볼 수 있던 날을 한 번으로 줄이게 되니 그것만은 아쉬웠습니다. 가까이 거주하는 아들 처가 식구들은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거의 매주 만나는 듯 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더 자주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손주들이 조금 커서는 함께 나들이를 나간다거나 하는 일들도 빈번해 보였습니다. 이번 주말에 할머니랑 에버랜드 갔는데 거기서 롤러코스터도 탔어요. 할머니? 외할머니랑? 아니요, 진짜 할머니랑요. 아, 외할머니랑 다녀왔구나. 외할머니가 아니라 그냥 할머니예요. 몇 년 전 명절에 들은 손자의 말에 김씨도 미소를 지으며 물어봤습니다. 그럼 이 할머니는? 나도 너희 할머니인데? 할머니는 시골 할머니고 서울 할머니가 진짜 할머니예요. 손자가 시골 할머니라고 구분해서 부르는 평범한 말에도 김씨는 마음 한구석이 서늘했습니다. 아무래도 자주 만나는 할머니가 진짜 할머니 같고 일 년에 한 번 보는 할머니는 시골에 사는 먼 친척 할머니 정도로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손주들뿐만 아니라 며느리와도 너무 가끔 만나다 보니 아직까지 고부 관계가 어색하기만 했습니다. 딸처럼 가까운 며느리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적어도 다른 집들처럼 가끔 안부를 묻고 만나면 반가워하는 그런 사이는 되고 싶었지만 기회가 없었습니다. 추석 전날 늦은 오후에 내려와서 당일 오후 일찍 돌아가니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눌 여유가 부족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흘러간 시간이 벌써 오 년. 그리고 작년에는 아들 출장 때문에 아예 내려오지 못해서 이미 꽤 오래 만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아들도 자기 삶이 있으니 자주 못 본다고, 손주들이 전화 안 한다고, 명절에 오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거나 슬퍼하지 말자. 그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생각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김 씨가 심한 독감에 걸려서 말 그대로 죽다 살아날 정도로 고생을 했습니다. 퇴원 후 상당히 회복되긴 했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누워 있거나 앉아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티비를 보거나 명안이 생각에 잠기는 것 외에는 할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마 그때 처음으로 진정한 외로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아파하고 있는 자신의 현실이 조금은 처량하다고 여겨졌습니다. 어머니 몸은 좀 어떠세요? 그래서 아들의 전화가 유난히 반가웠습니다. 바빠서 병원에 계신 동안 찾아뵙지도 못했네요. 괜찮아. 올 추석에는 특별한 일 없으면 꼭 내려갈게요. 추석은 아직 한참 남았고 아들 내에는 특별한 일이 자주 생기는 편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라도 전화 한 통 받는 것을 감사하게 여겨야 하는 건지. 김 씨는 누워서 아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 개월 동안 품에서 키우고 평생을 함께한 내 자식을 결혼했다는 이유만으로 보고 싶을 때 볼 수 없다면 김 씨가 이미 칠십 세. 이대로라면 앞으로 십 년을 더 살까 십오 년을 더 살까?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앞으로 아들을 만날 수 있는 횟수는 기껏해야 십여 차례밖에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 계산을 해보자 이대로는 억울하기도 하고 처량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니 정신이 번쩍 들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김 씨는 다음날 아들에게 연락했습니다. 재호야, 이번 주말에 너희 집에 가려고 하는데. 토요일에요? 김 씨의 말에 아들은 상당히 당황하는 기색이었습니다. 응, 토요일 오전에 올라가서 하루 자고 다음날 내려올까 해. 마음을 정하고 전화하긴 했지만 눈치가 보이지 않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역시나 아들은 곧바로 난색을 표했습니다. 하룻밤 주무시겠다고요? 그게 좀 곤란한데요. 왜? 바쁘니? 아니요, 바쁜 건 아닌데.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아내한테도 얘기해봐야 하고. 누가 봐도 꺼려하는 태도가 분명했습니다. 사실 지난 오 년 동안 아들 내 집을 찾지 않았던 이유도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었습니다. 결혼한 첫 해에 서울에 일이 있어서 전화했을 때 며느리는 내켜하지 않고 아들은 난처해하는 것을 보고서 아들 집은 찾아가면 안 되는 곳이구나 하고 깨달았죠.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 김 씨가 먼저 그렇구나 하고 물러섰을 텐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랜만에 애들도 너희도 보고 싶고. 그러자 아들이 잠깐 침묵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만 괜찮다면 갈게. 그러시다면. 아들의 입에서 참으로 어려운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가야 하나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앞으로 내 자식 얼굴을 몇 번 못 보고 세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니 가고 싶었습니다. 기차 타고 올라갈게. 그럼 서울역으로 모시러 갈게요. 아들의 마지막 말을 들으니 왠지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많이 좋아졌으니까 병원에서 퇴원시켜줬겠지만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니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좋은 것 같았습니다. 바쁘게 짐을 싸고 있는데 그것을 본 이웃 동생이 말했습니다. 어머, 겨우 하루 자고 온다며 누가 보면 일주일 여행 가는 줄 알겠네. 그래도 토요일 이른 아침에 나가서 일요일 오후에나 돌아오니 거의 이틀이나 마찬가지야. 김 씨는 이렇게 아들 내 집을 방문하는 것이 처음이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아들이 결혼한 지 오 년도 넘었는데 한 번도 가보지 못했다니 사람들이 믿지 못하고 놀랐습니다.
아니, 아들 내 집에 한 번도 안 가보셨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아들 셋과 가까이 사는 동네 사람이 그런 상황이 이해 안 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보는데. 자식들이 바쁜데 뭘 그렇게 자주 찾아가? 내 자식 내가 보고 싶을 때 보는 게 뭐가 이상해요? 언니야말로 이상하지. 아들 결혼시킬 때 여기 뒷산 밑 땅 다 팔아서 집도 마련해주고 예식비용 다 된 걸 온 동네가 다 아는데. 아들 내 집에 한 번도 못 가봤다고 하면 다들 놀랄 거예요. 며느리가 시어머니 오는 걸 싫어하나? 뭘 싫어해? 멀기도 하고 다들 바쁘니까 안 가는 거지. 바쁘다니 다 핑계죠. 돈 받을 때는 좋다고 해놓고 시부모 오는 건 귀찮아하고. 너무하잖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집 마련해줬다고 해서 마음대로 찾아가도 되나. 그렇게 말은 했지만 초대받지 않고는 함부로 갈 수 없는 김씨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지인의 말이 맞을 수 있었지만 남의 입을 통해서 그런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서 괜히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지인의 말처럼 혹시나 아들과 며느리가 자신이 집을 마련해줬다고 해서 마음대로 찾아간다고 생각하면 어떡하나 하고 조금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계속 눈치만 보고 있다가는 아들 얼굴조차 제대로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무서운 생각에 조금은 이기적으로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토요일이 되었을 때 큰 짐을 들고 기차에 올랐습니다. 겨우 하루 머무는 것인데도 김씨의 짐은 세면도구와 옷가지 정도에 불과했지만 아들네 갖다 줄 짐이 한 짐이었습니다. 동네 지인이 무겁다며 만류했지만 하나씩 챙기다 보니 양이 제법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서울역까지는 아들이 마중 나온다고 하니 어떻게든 가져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이른 아침 기차에 올라 기차가 출발하자 여러 감정이 김씨의 머리에 교차했습니다. 갑자기 간다고 했을 때 아들의 반응이 떠올라 마냥 기쁘기만 하지도 걱정 반 기대 반이었고 괜히 올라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늦은 후회와 그래도 이런 식으로라도 자식을 곧 볼 수 있다는 기대감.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 어느새 기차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천천히 걷던 김씨의 발걸음이 아들을 발견하 자신도 모르게 점점 빨라졌습니다. 재호야. 거의 이 년 가까이 보지 못했던 아들의 얼굴을 보니 웃음이 절로 나왔습니다. 하루 계시는데 짐이 왜 이렇게 커요? 지인과 똑같은 말을 하는 아들 덕분에 김씨는 피식 웃었습니다. 텃밭에서 조금 따온 것도 있고 동네에서 나눠준 것도 있고. 아이고 뭘 이런 걸 가져와요? 서울에 없는 게 어디 있다고. 아들은 한숨을 쉬었지만 그래도 좋은 것을 먹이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었습니다. 이렇게 김씨가 아들과 둘이서 차를 타는 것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쩐 일이에요? 그냥 우리 아들 보고 싶어서. 기분이 좋으니 날이 무척 싱그럽고 맑은 게 바깥 경치도 더욱 아름답게 보였죠. 함께 식사도 하고 오후에는 산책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며느리와 손자 둘이 김씨를 맞았습니다.
어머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너무 갑자기 왔지? 아들이 들고 있던 짐을 며느리에게 건네자 며느리는 내용물을 확인하지도 않고 통째로 냉장고에 넣으며 어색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갑자기 오셔서 정리할 시간이 부족해서 좀 어수선해요. 어수선하긴. 우리 집보다 훨씬 깔끔해. 뭘 그런 걸 신경 써? 계속 떠드는 말에도 며느리는 어색한 표정이었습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아직 안 했는데. 시켜 먹어도 되고 밖에서 먹어도 되고. 김 씨의 말에 며느리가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먹었어요. 어머님 것은 제가 간단히 준비해 드릴게요. 시계를 보니 오후 이 시가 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바로 냉장고에서 반찬 몇 개를 꺼내고 국물도 데워서 금세 상을 차렸습니다. 김 씨 혼자 식탁에 앉고 며느리는 설거지를, 손자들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김 씨 옆에 잠시 서 있다가 며느리가 부르는 소리에 거실로 나갔습니다. 부엌에는 김 씨의 식사 소리만 조용히 울렸습니다. 점심시간에 맞춰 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식사를 마쳤다는 말에 괜히 서운했습니다. 왠지 혼자 먹는 것도 민망하고 며느리에게 밥을 얻어먹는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가 그릇을 치우자 그 소리를 들은 아들과 며느리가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머님, 사실 오늘 애들과 놀이공원에 가기로 했었거든요. 어머님도 함께 가실래요? 놀이공원이라는 말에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 한편 함께 놀러가자는 제안에 괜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좀 많이 걸어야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들도 같은 생각인지 김 씨에게 물었습니다. 얼마 전에 아프셨는데 집에 계셔도 괜찮아요. 괜찮아, 힘들면 쉬면서 가면 되지. 놀이공원에 도착하니 아이들이 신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뒤를 아들과 며느리가 천천히 따라갔고 또 그 뒤에서 김 씨가 아들 가족을 바라보며 걸었습니다. 내 아들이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예전 자신과 남편 그리고 어린 아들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하지만 늙고 약해진 몸은 끝까지 그들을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 재호야, 엄마는 여기서 조금 쉴게. 너희끼리 천천히 구경해. 같이 가요. 다리가 좀 아파서. 벤치가 눈에 띄어 앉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 손자들이 뒤를 돌아보자 김씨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나도 천천히 구경할 테니까 너희들 가서 봐. 그러자 아들 가족도 속도를 조금 늦췄습니다. 왠지 자신 때문에 신경을 쓰는 것 같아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또 한참 걷고 있는데 걸음이 느려진 김씨를 보며 아들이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 돌아갈까요? 아들의 말에 김씨가 깜짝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너희 한 바퀴 돌고 와. 아들이 몇 번 뒤를 돌아보더니 며느리 곁으로 가서 발걸음을 맞췄습니다.
김 씨가 천천히 걷다 보니 한 바퀴 구경하고 돌아온 아들. 가족이 보여서 김 씨도 다시 그 뒤를 따라 걸었습니다. 무릎이 아파도 또 이렇게 함께 놀이공원에 올 기회는 없을 것 같아서 열심히 쫓아다녔죠. 그만 집에 가요. 아, 아직 관람차 못 탔는데. 할머니가 너무 힘들어 하셔서 안 돼. 아니야, 난 괜찮아. 아니에요, 저희끼리 다시 올게요. 어쩐지 자신이 따라가지 못하는 사이에 무슨 말다툼이라도 했는지 아들도 며느리도 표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아들과 며느리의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괜찮다고 몇 번 말해봤지만 보채는 아이들을 달래며 아들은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어머님, 주무실 방이 마땅치 않아서요. 근처 호텔에서 주무시는 게 어떨까요? 불편하실 것 같아서요. 그 말에 김 씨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뭐하러 돈을 써. 나는 여기 소파에서 자도 되고 거실이나 애들 방에 이불 깔아줘도 돼. 괜찮으세요? 불편하실 텐데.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 갈 건데. 혹시 내가 여기서 자는 게 불편한 거니? 그러자 며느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더니 아이들이 학원에 가야 한다며 열쇠를 들고 나섰습니다. 끝나고 데려오면 저녁 시간이 될 것 같다며 말이죠. 그렇게 며느리와 손자들이 나가자 집에는 김 씨와 아들만 남았습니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는데 가족들이 함께 여행하는 프로그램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재호야, 올 추석에는 우리도 저런 곳에 놀러 갈까? 요즘 명절에 제사 대신 여행을 가는 가족들이 늘었다는 내용이 티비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추석에 어딜 가요? 가까운 곳이라도 가면 좋잖아. 아까 보니까 오래 걷지도 못하시던데. 여행은 무리예요. 완전히 못 걷게 되기 전에 가족 여행 가보고 싶어서. 돌봐드리는 저희가 힘들죠. 아들은 그 말을 한숨 섞인 목소리로 작게 뱉었습니다. 김 씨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너무 피곤해서요. 애들 오기 전까지 좀 잘게요. 어머님도 좀 주무세요. 그러고는 안방에서 이불을 가져와 손자 방에 깔아주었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하셔서 피곤하실 거예요. 그래. 그러고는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김 씨는 졸리지 않았지만 달리 할 일이 없어 누워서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는데 막상 누우니 스르르 잠이 들었습니다. 문 여는 소리에 깼는지 말소리에 깼는지 귀에 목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은 어떻게 할까? 어머님 모시고 밖에서 먹자. 그건 그런데. 어머님과 얘기 좀 해봤어? 무슨 얘기? 왜 오셨는지 물어봤냐고?
그냥 우리 보고 싶어서 오셨다고 하시던데. 보고 싶다고? 정말 그게 전부야? 그렇다고 하시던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갑자기 통보하고 오시는 게 어디 있어? 어머님이 집 마련해 주셨으니까. 어머님 집이다 이런 건가? 그리고 다리 아프시면 집에 계시지 왜 애들도 제대로 놀지 못하게 눈치를 주시는 거야? 뭘 그렇게까지. 그니까 애초에 왜 우리 계획은 묻지도 않고 오시냐고. 며느리가 상당히 화가 난 듯 했습니다. 정말 여기서 주무시고 가신대? 그럼 멀리서 오셨는데 어떻게 당일에 바로 가라고 해? 내 말대로 호텔에서 주무시면 되는데 왜 굳이 여기서 주무셔? 우리 엄마도 여기서 자지 않잖아. 그건 가까우니까 굳이 여기서 주무실 이유가 없는 거지. 나 괴롭히려고 오신 것 같아. 뭘 너를 괴롭히려고. 그리고 어떻게 처음 오셨는데 밖에서 주무시게 해? 나라고 어머님 오신 게 편하겠어? 불편해도 참는 거야. 당신도 하루 정도는 참을 수 없어? 최소한 일주일 전에는 말씀해 주실 수 있었잖아. 며느리에게 그 정도 예의는 지켜주셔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런 시어머니들 있다고 해도 나는 안 당할 줄 알았는데. 어머님도 똑같잖아. 그런데 당신은 어머님 편만 들면서 나한테 뭐라 하고. 뭐라고 하긴 누가 뭐라고 했다고? 지금 화내고 있잖아. 여보. 하룻밤도 싫어? 응. 하룻밤도 싫어. 왜 내 집에서 남을 재워야 해? 어느새 정신이 번쩍 든 김씨가 아들과 며느리가 싸우는 것을 막으려 급히 이불을 치우고 나갔습니다. 아이고 어쩌나. 김씨가 나가서 아들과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김씨가 깨어 있다는 걸 생각하지 못했는지 둘 다 깜짝 놀랐습니다. 재호야 너. 우리 옆집 이씨 아주머니 알지? 지금 허리 다쳐서 누워 있다는 연락이 왔어. 다른 식구들은 다 멀리 있어서 지금 돌볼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하네. 지금 내려가 봐야겠어. 지금요? 아직 저녁도 안 드셨는데요. 내일 아침 일찍 가세요. 아니야, 내일 출발하면 너무 늦어. 혼자 꼼짝없이 누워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서울에 있는 사람을 부르나요? 나밖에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 김 씨는 서둘러 가방을 챙겼습니다. 그럼 제가 서울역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그러자 옆에서 며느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서울역까지 갔다 오면 큰 애는 어떻게 해? 삼십 분 후면 학원 끝나는데. 당신이 데리러 가기로 했잖아. 괜찮다. 나는 택시 타고 갈게. 오늘 즐거웠다. 애미야, 내가 수고 많다. 그럼 잘 지내고 건강해라. 그러고는 서둘러 집을 나가 아파트 단지 앞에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들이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왜 이렇게 걱정시키세요? 옆집 아주머니 다쳤다고 이 시간에 내려가는 게 말이 돼요?
혹시 우리 얘기 들으셨어요? 그러자 김 씨도 더는 어설픈 연기를 할 수 없어서 착잡한 표정이 되었고 아들이 변명했습니다. 솔직히 너무 갑자기 오셔서 당황스러웠어요. 그러니까 아내도 당연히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너희 싸울까봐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가버리시면 더 안 싸울 줄 아세요? 놀이공원에서도 그렇고 주무시는 것도. 애미가 호텔에서 주무시라면 그냥 알겠다고 하시면 되잖아요. 굳이 바닥에서 주무시겠다고. 신경 안 쓰이겠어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하셨으면 차라리 모른 척하고 계시다가 내일 아침 일찍 가시면 되잖아요. 아들이 답답하다는 듯이 가슴을 치며 말했습니다. 명절에 보면 되지 갑자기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찾아와 여러 사람 힘들게 해요. 그 말에는 김 씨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나도 내 자식 보고 싶어서 온 거야. 그러자 아들은 하던 말을 멈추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마 이런 심정을 이해하지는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왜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해요? 갑자기 찾아오시지 않나, 여행을 가자고 하시지 않나. 병원에서 큰 병이라도 걸렸대요. 너희는 다른 사람들 초대도 하고 추석 때 처가 식구들과 여행도 가고 그러면서 왜 엄마는 하루도 안 되는 거니? 그냥 보고 싶을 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와서 보면 안 되는 거니? 자꾸 갑자기 찾아왔다고 그러는데 며칠 전에 연락했잖아. 저희가 명절 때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너희 시간 될 때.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면서. 그럼 난 죽을 때까지 언제 몇 번이나 니들 얼굴 볼 수 있는 거니? 열 번이나 되겠어? 그러자 아들은 아무 말이 한숨만 쉬었습니다. 고작 며느리 힘들게 하려고 이 먼 길 찾아와서 자고 가냐고? 아니다. 아들의 얼굴이 괴로워 보였습니다. 나이 들면 너희도 결혼시킬 거 아니냐? 그때도 너희가 그렇게 사랑하는 그 아이들을 일 년에 한 번씩만 보고 살 수 있겠니? 마침 택시가 왔고 김 씨는 말문이 막힌 아들을 남겨두고 그 차에 천천히 몸을 맡겼습니다. 아들의 지금 마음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자신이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아도 언젠가 때가 되면 깨닫는 날이 올 테죠. 어쩌면 아들이 그 아픔을 두 배로 느낄지도 모르겠습니다. 김 씨는 남은 인생이 십 년, 십오 년이라면 그 시간 동안 아들을 조금이라도 덜 그리워하며 살기로 했습니다. 물론 마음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렇다고 아들을 사랑하며 보낸 평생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아들은 김 씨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이자 행복이었던 것만은 변함이 없으니까요.